좋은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 지치지 않고 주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또 그러나 바른 기도는 말씀이 있어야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나가십시다. 우리 기도 때문에라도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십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디모데후서 마지막 내용입니다. 어, 제가 어, 우리 구 절부터 우리 어, 이 십일 절까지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구 절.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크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자, 지하 토굴에 사형수로서 바울은 갇혀 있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이제 유언과 같은 편지에서 마지막으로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를 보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내용에서 본 바대로 이것은 단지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얼굴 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그가 죽기 전에 연약해져 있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불을 붙여주기 위해서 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 중심이고 이기적이지 않고 다른 영혼을 살리는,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가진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어쨌든 축복하기 위해서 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십 절에 보니까 어, 지금 어, 그와 함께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배반했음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서 어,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데마는 거의 끝 순간까지 사역자로서 이름이 나오고 있는 자인데 어, 여기 마지막 책에서는 보면 세상을 더 사랑해서 결국은 떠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데마의 길을 걸어가지 않도록 여러분들 어, 권면합니다.
자, 또 어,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이들은 사역을 위해서 또 이쪽으로 보내받은 것입니다. 딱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누가만 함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누가는 정말 귀한 것 같습니다. 누가는 아시는 대로 의사죠. 누가복음의 기록자이죠. 그러나 그가 바울의 주치의가 되고 나서는요, 마지막 순간까지 떠나지 않았습니다. 어, 여러분, 한 사람을 가까이서 어, 있다 보면요, 예수님이 아닌 이상은 인간에게는 다 허물이 있습니다. 어, 바울은 성질도 급했고요. 어, 또 바울은 때때로 감정에 치우쳐서 어, 좋지 지혜롭지 못한 결정을 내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가 투옥되게 된 것도 굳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자기 동족에게 복음 전하고 싶어서인데요. 사실은 그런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거라면 지혜롭지 못했습니다. 누가가 눈물을 흘리면서 만류했는데요. 만류하는 누가를 향해서 바울이 너마저 그러냐고 역정을 부린 것이 성경에 나와 있죠. 사실 인간만 보면요, 만정이 떨어져서 그때 떠나도 떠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는 그가 아니라 그를 붙잡고 들어 쓰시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이 마지막 순간까지 안 떠났고요. 이런 모습 보시고 누가는 솔직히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누가복음을 기록하는 하나님 특별한 은총을 그에게 주신 것을 어, 보게 됩니다. 또 한 인물이 나오죠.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너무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마가가 누굽니까? 마가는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 바울 바나바 선교팀에 함께 했다가 철이 없어서 중간에 도망을 갔고요. 이것 때문에 바울이 너무 분에 차가지고요. 바나바는 그래도 한 번 더 기회를 주자고 이 차 전도 여행 때 데려가자고 그랬고요. 바, 바울은 저런 정신으로는 하나님 일을 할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의견 대립 때문에 싸워서 팀이 갈라졌잖아요. 그죠? 바나바는 그러면 내가 마가는 내가 데리고 가겠다고 이렇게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이 바울과 갈라지게 됐던 그 철없는 이 마가를요, 이제 나의 일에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데리고 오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한 사람이 세워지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 동안 옆에서 인내함으로 지켜주었던 바나바의 행동이 얼마나 또 고귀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바나바 이야기할 때마다 참 정말로 글이지만 딱 글만 봐도 고개를 숙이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바나바는 성경에 그렇게 유명한 인물은 아니죠. 바울에 비해서 별로 부각되는 인물도 아니죠. 그의 섬김이 있었기 때문에 마가가 유익한 사람으로 변할 수 있었고요. 역시 마가를 통해서 마가복음이 또 기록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마가 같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누가 같은 사람으로 신실하게 자리 잘 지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십이 절, 십삼 절도 제가 읽겠습니다. 십이 절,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어, 내가 어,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자, 어, 두기고도 이제 파송을 에베소 지역에 파송했다 이런 내용 하고 나서는 디모데가 이 로마 감옥에 올 때 두 가지를 좀 부탁을 하고 있는데요. 드로아 가보의 집에 벗어둔 겉옷 좀 갖다 줄래? 이렇게 부탁하고 있고요. 또 가죽 종이에 쓴 책 좀 갖다 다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 전도 여행 중에 어, 계절이 바뀌게 되면 옷을 벗어서, 왜냐하면 이제 뭐 두꺼운 옷을 여름철에는 계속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무슨 캐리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요즘처럼 어떻게 숙박시설이 잘 돼 있어 짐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드로아 가보의 집에 계절이 바뀌어서 겉옷을 벗어 두었는데 이걸 왜 찾겠습니까? 한편으로는 지하 토굴의 냉기가 너무 추워서 아마 잘 때마다 굉장히 고통스러웠던 것을 생각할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 그러면 옷 한 개 사면 되지 이럴 수 있잖아요. 바울이 얼마나 검소하게 살았는지를 사실은 그 옷 외에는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죽 종이에 쓴 책을 부탁했는데 이게 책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구약 사본입니다. 임종 전까지 평생을 주를 위해서 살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성경 보고 싶어서 성경을 또 부탁하고 있는 장면을 보십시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천국 가면 성경 안 볼까요? 아니요. 영원토록 성경 볼 것입니다. 천국 가면 성경 다 아는 이야기여서 여러분들 하품할까요? 아니요. 본, 아는 만큼 보이는데요. 우리 천국 가면요, 더 감동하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어쨌든 말씀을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드를 산드가 어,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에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본문에 보면 또한 이 참된 복음에 어, 정말 방해하는 악한 세력이 있음을 어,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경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약한 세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을 것에 대해서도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기억해야 합니다. 가라지가 있고 적그리스도가 있고 또 우리 안에 여러분들 열매 맺지 못하게 하기 위한 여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래서 우리가 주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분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나 어, 십육 절부터 한번 좀 보면요. 이렇게 그는 어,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어, 제가 읽겠습니다. 십육 절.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기를, 어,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십칠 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어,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바울은 사실 두 번 투옥되었거든요. 첫 번째 투옥되었을 때, 투옥된 상태에서 이제 최종 재판을 받을 때의 장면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마지막, 어, 이 첫 번째 이제 투옥 때 마지막 이제 심판 자리에서 재판정에 나갔는데 모든 사람이 그를 버리고 그를 변호해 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변호사 없이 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바울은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습니다. 왜, 왠 줄 아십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변호사는 없었지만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주님은 그를 버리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변호사 없지만 주님이 힘을 주셔서 주님께서 그가 담대히 변론할 수 있도록 그 자리에서 붙들어 주셨고요. 그 결과 첫 번째 투옥 때는 석방되게 되었습니다. 석방하신 이유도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바울의 소원은 로마의 복음 전하는 것이었고요. 바울의 소원은 어, 땅끝인, 그 당시 땅끝인 스페인까지 복음 전하는 것이었는데요. 이 일을 감당하게 하려고 하나님 힘 주셔서 일 차 재판 때에 아무도 변호해 주는 사람 없었지만 어, 스스로 변호하게 하시고는 석방시켜 주셨다라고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십팔 절 제가 읽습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천국 들어갈 때까지 악에서 건져주시고 어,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담대히 어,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는 지금 이전의 투옥과는 비교할 수 없이 어, 사실은 어, 불리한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 투옥은 사실은 어, 사도행전에 나와 있지만 사실은 약간 가택연금 같은 수준이었지 감옥이 아니었는데요. 지금은 처참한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담대하게 확신 가운데 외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는 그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능히 건져내신다고, 천국까지 구원해 주신다고, 그분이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고 사자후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마무리하면서 십구 절부터 어, 이십일 절까지 어, 한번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어불로와 부테와 리노와 글라디, 어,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자, 마지막에 보면 이제 문안의 내용인데 한 가지 특별한 것은 참 많은 동역자들의 이름을 거론하고 있고요. 또 보면 그 동역자들의 근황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마지막까지 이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었던 것은 사실은 성령의 교통하심 가운데 사랑하는 자, 동역자들과의 교통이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교통이 끊어지면 여러분 우리 감당할 수 없습니다. 기도의 삼겹줄은 끊을 수 없지만 홀로 떨어져 있으면, 무리에서 홀로 떨어져 있는 짐승은요 맹수의 사냥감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강해도 사단보다 약합니다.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몸에서 떨어진 지체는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중요한 것이고요, 성도의 교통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은 성도가 서로 교통하게 하는 영입니다. 우리 지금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고 떨어져 있지만 어, 바울이 그래 했던 것처럼 어, 바울 시대는 카톡도 없잖아요. 그죠? 바울 시대 에스엔에스 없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근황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기도 안에서 서로 간에 어, 편지를 통하여서 간절한 마음을 통하여서 여러분 하나님 의지했고 또 성령께서 그때마다 또 인도해 주셨는지를 알게 해주셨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교통함으로 말미암아 이 고통의 시간을 잘 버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 마지막 절입니다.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주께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영혼 가운데 함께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가 이 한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제가 중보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이름이 나옵니다. 주님, 그러나 이 가운데 세상을 사랑하여서 떠난 사람도 있지만 끝까지 함께한 사람도 있고, 또 과거에는 연약하였지만 성숙하여서 하나님의 일에 유익하게 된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어, 데마와 같이 세상을 사랑하여 주를 버린 사람이 아니라 누가처럼 신실한 사람, 어, 유다처럼 성장하는 사람, 어, 그 마가처럼 성장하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알렉산더와 같은 악한 자들이 또 이 세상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의하고 분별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신실하신 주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모든 악한 일에서 천국 들어가도록 건지시고 구원하실 하나님 영원토록 찬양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같은 믿음을 고백하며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지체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성도가 서로 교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우리 세론들이 함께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이 교통하게 하여 주시며 교통의 힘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소중한 백성들 심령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